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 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겨울인데 날씨가 춥지 않고 굉장히 화창한 봄날씨 같아요. 그래서 저희 하우스도 이렇게 천장을 열었어요. 위에 보시죠? 천창을 열어서 너무 시원한 바람이 살랑살랑 들어오고 굉장히 여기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또 굉장히 종류가 하도 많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다 담지 못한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셔서 또 구입하시면은 진짜 보물 같은 아이들 또 이렇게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오늘은 또 뭘 영상을 담을지 고민해 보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진짜 좋죠? 12cm 화분에 있고요. 사이즈 엄청 좋아요. 수정입니다. 수정. 수정이고요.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제가 이제 이거는 어제 가져온 거라 이제 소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레투샤. 레투샤가 제가 이제 영상 많이 봤는데 이렇게 금이 요렇게 골고루 이게 녹색이 요렇게 예쁘게 있는 아이들이 좀 드물더라고요. 요쪽에는 또 한엽이 있네요. 이렇게 자구들이 나왔는데 요 잎장 사이에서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한엽이 보이죠? 좀 오래 묵었다는 얘기죠. 레투샤. 사이즈는 12cm 화분에 있어요. 그래서 10cm는 넘은 것 같아요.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레투샤 금입니다. 20,000원입니다. 아유, 너무 예쁘다. 금 보세요. 그냥 보시면 이렇게 막 그 월금 있는 거 이런 거 좀 저렴해요. 근데 요렇게 금 상태가 너무 좋죠. 레투샤 20,000원입니다. 천주인데요. 이제 색깔이 좀 많이 나오겠죠? 제가 좀 많이 가져왔어요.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많이 가셔가시는데 그래도 정말 많이 판매됐고요. 요 아이 사이즈 한 9cm 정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천주 22,000원이고요. 빙성도 이거는 오셔서 가져가요. 되게 신기하죠? 그냥 이렇게 보는 것과 이렇게 보는 거는 또 차이가 나잖아요. 너무 예쁘죠? 꼭 수정 같죠? 빙성. 이 아이는 22,000원이고요. 사이즈 한 9cm 정도 돼요. 10cm 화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용하수. 용하수도 굉장히 도톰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주 잎장이 탄탄하고 예쁩니다. 사이즈는 9cm 정도 되고요. 가격 20,000원입니다. 22,000원입니다. 용하수 22,000원이고요. 여기 아방궁. 아방궁 10cm 정도 되고요. 얘들 굉장히 도톰해요. 이렇게 아유, 막 이뻐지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0cm입니다. 요 아이는 방울복랑이에요. 진짜 그냥 막 어린애 아닙니다. 하우스에서 막 키운 애 아니에요. 보시면 이렇게 묵은 대도 보여요. 아유, 이제 가격이 많이 내리긴 했죠. 그래도 요 정도로 탄탄하고 예쁜 아이 가격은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방울복랑금입니다. 조금 상태 좋은 예쁜 아이들로 보내드릴게요. 이런 건 30,000원 받아야 되는데 상태가 너무 좋죠? 20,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이게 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 조금 막 키운 애들이 아니에요. 이것도 제가 여기 가지고 있는 한 3년 된 것 같아요. 워낙 많이 제가 욕심을 많이 부리다 보니까 제가 적심해서 키운 아이들도 있고요. 또 많이 갖다 놓기도 하고요. 그래서 세월이 요런 아이도 있네요. 이렇게 사이즈가 요렇게 나무가 이렇게 목질화 됐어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블루 미니마가 사이즈 12cm 정도 되고요. 12cm 화분에 있어요. 블루 미니마가 또 이뻐졌어요. 짱짱해졌어요. 이렇게 기다렸어요. 요런 아이 가격 12,000원입니다. 요렇게 블루 미니마입니다. 짱짱해졌습니다. 뭐 무슨 뜻인지 알 거예요. 되게 짱짱해지고 예뻐지고. 턱시판 철화입니다. 보시면 제가 이제 이렇게 오래됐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키우지 않아요. 키우지 않아서 이렇게 단단한 아이예요. 굉장히 단단합니다. 얘는 10cm 화분에 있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됩니다. 근데 요것도 이렇게 하엽을 여기 이렇게 이제 떼어주면 또 그 사이에 천천히 천천히 키워서 떼글떼글하게 키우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12,000원 하겠습니다. 턱시판 철화입니다. 여기 보시면 수연이 있어요. 보시면 잎장이 굉장히 통통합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사이즈 한 18cm 정도 되고요. 통통하면서 제가 털어보니까 진짜 밑에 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하나하나 보시면 이렇게 탄탄해요. 얼굴이 도톰하니 탄탄하니 진짜 이쁘죠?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수연입니다. 많이 있어요. 또 제가 욕심껏 많이 갖다 놨습니다. 다 판매하고요. 인기가 많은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면 정말 통통하죠. 여기 이제 요새 날씨가 아무래도 뭐 봄, 여름하고 가을 다르다 보니까 얘네들이 굉장히 탄탄해져요. 서늘한 곳에 두니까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탄탄한 얼굴을 자랑하는 수연 14,000원 하겠습니다. 헤라입니다. 헤라. 헤라 사이즈는 18cm 정도 되고요. 얼굴 3개짜리. 보시면 정말 애기 아니에요. 탄탄해요. 다. 우리 저희 농장의 다육이들은 진짜 도톰하고 탄탄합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 12,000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 블랙킨 로즈 얼굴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런 아이 화분은 12cm 화분에 있고요. 가격은 16,000원인데 또 얼굴 많은 아이들 다 골라가셔서 제가 12,000원에 한번 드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얼굴이 이거보다 훨씬 많은 아이들이 많았는데 이제 손님들이 오셔서 얼굴 많은 아이 많이 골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5개 이상 되는 아이들 보내드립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이렇게 둘, 넷, 다섯 개, 5개 이상. 5개 있는 아이들이 많네요. 얼굴이 5개. 이렇게 블랙킨 로즈입니다. 슈퍼 마린 금이고요. 이제 금 너무 예쁘죠? 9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슈퍼 마린금. 또 요런 것도 있고요. 여기도 슈퍼 마린금은 30,000원이고요. 이렇게 굉장히 금이 좋습니다. 요 아이는 아마조나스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사이즈 제법 좋습니다. 가격은 50,000원이네요. 그리고 여기 요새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진주 실생 선발. 정말 멋있지 않나요? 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은 65,000원입니다. 사이즈는 한 12cm 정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화이트 울프인데 가격은 60,000원이네요. 이렇게 보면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되네요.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화이트 에메랄드 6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데 화이트 에메랄드. 이 아이는 핑크 수정 콤보입니다. 핑크 수정 콤포토니아. 사이즈는 8cm 정도 되고요. 이제 색감 많이 나오고 있죠. 요렇게 요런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백은 철도예요. 사이즈 6cm 되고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백은 철도. 아, 이쁘다.
그리고 여기는 은낭이에요. 은낭. 제가 여기다가 쌍두 있는 애를 잘라서 제가 쌍두 있을 때는 가격이 조금 비쌌어요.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판매해 보려고 이렇게 쌍두 중에서 사이즈 얼굴 큰 아이로 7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은낭입니다. 오, 이것도 엄청 예뻐졌네요. 요거는 블랙 4개 나비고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와, 이쁘다. 사이즈는 8cm 정도 되고요. 블랙 4개 나비. 화이트 그린입니다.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요렇게 보시면 이거는 적심하지 않고 꼬집기 안 했습니다. 자연 군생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하나로 시작해요. 요런 아이 가격은 제가 12,000원에 한번 드려봅니다. 또 이쪽에도 많이 있어요. 이쪽에도 이렇게 화이트 그린입니다. 아, 예쁘다. 세상에 아주 진짜 예뻐졌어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화이트 그린이 가격 정말 저렴하죠. 이 정도면 예전에 이게 머리 하나당 6,000원 할 때 제가 매니아였어요. 그래서 정말 손도 못 대봤던 그런 아이인데 지금 보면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스무 개 정도 되는데 가격이 12,000원이면 두 개 값밖에 안 되네. 옛날 얘기하면 그렇죠? 요런 거는 얼굴이 더 많아요. 아, 이쁩니다. 하여튼 이쁜 아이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신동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습니다. 20cm 정도 되고요. 작년에 꽃이 지니까 제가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그랬더니 올해 또 이렇게 꽃이 펴졌어요. 이 꽃대 다 물었습니다. 신동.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사이즈 제법 좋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3개만 있어요. 요 아이는 이름이 한엽홍학이에요. 한엽홍학. 예쁘죠? 진짜 예쁩니다. 그리고 또 제가 물이 조금 빠진 듯해요. 응? 좀 빠진 듯 하나? 색감은 이쁘죠? 그래도 살짝 빠진 것 같아요. 사이즈는 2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26,000원입니다. 한엽홍학입니다. 아, 진짜 예쁘다.
오, 아레나스 철화. 여기 또 여기서 이뻐지고 있어요. 세상에 안 본 사이에. 아, 이거 사이즈가 한 22cm 정도 되고요. 굉장히 멋있죠. 아레나스 철화는 이렇게 보시면 쌩얼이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나왔어요. 색감이 이렇게 아레나스 철화입니다. 색감 나오면 더 예뻐지는 아이죠. 아, 이쁩니다. 이렇게 가격은 24,000원 할게요. 아레나스 철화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매직 뷰티예요. 사이즈는 한 18cm 이렇게 되고요. 진짜 보시면 다 금이에요. 금. 다 금인데 요새 금을 안 쳐주는데 그래도 금이 이쁘잖아요. 그죠? 금이 들었습니다. 요거는 얼금도 들었네. 이렇게 금이 이렇게 다 들었습니다. 요건 30,000원이고요. 요거 아이는 16,000원입니다. 사이즈 15cm, 14cm, 동글동글한 데는 14cm. 요런 아이는 요렇게 금이. 이거는 16,000원입니다. 작은 사이즈는 16,000원이에요. 헤르난데스. 제가 요렇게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이렇게 구근이 나오죠. 이렇게 구근이 요렇게 나온 아이. 가격은 13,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0cm 화분에 있는데 요렇게 보면 여기가 가시가 없어요. 요렇게 이런 게 꽃인 것 같아요. 꽃은 어떻게 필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구근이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가격 13,000원입니다. 푸나보니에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되는데요. 푸나보니에 요런 아이 20,000원에 제가 판매했는데요. 원래 26,000원인데 그 농장 사장님이 돈을 귀엽고 안 깎아주고 또 제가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또 가져왔는데 마진 없어도 그냥 20,000원에 팔기로 26,000원 써놨죠. <laughs> 이거는 희망사항이고요. 제가 20,000원에 판매합니다. 푸나보니에 목대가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 나온 거 보이시죠? 목대가 상당히 좋습니다. 얼굴도 예쁘고요. 요런 아이 20,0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얼굴이 굉장히 많죠. 제가 푸나보니에 꽃을 밑에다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화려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렇게 많아. 뿌리도 엄청 좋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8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9cm 정도 돼요. 하나, 둘, 셋, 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30개 되겠네요. 얼굴이.
그리고 여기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화분이 7만원이고 얘는 10만원 할 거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꽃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분에 심어놨어요. 분포함해서 가격은 17만원인데 요거 식물만도 드립니다. 그러니 하면 돼. 여기 뭐야, 이거 뿌리 제가 뽑아봤는데 뿌리 엄청 좋습니다. 푸나보니의 가격은 요거는 예, 17만원, 분까지 그냥 10만원, 식물만은 10만원입니다. 그리고 또 새로 가져온 게 좀 몇 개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이 아이는 브레비카울이고요. 보시면 얼굴 보이시죠? 제법 사이즈가 있습니다. 4.5cm 되네요. 4.5cm. 보이시죠? 4.5cm. 브레비카울. 요 아이는 가격 5만원이고요. 여기 옆에 또 요렇게 요 아이 사이즈 한 4cm. 요게 조금 0.5cm 작아도 작다고 또 가격이 10,000원 내려갔어요. 10,000원. 요런 아이는 40,000원입니다. 아, 이쁘죠? 브레비카울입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니 사이즈 한 10cm 정도 됩니다. 목대가 아주 탄탄하니 얘는 키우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아주 밑에가 밑둥이 퉁퉁하니 제가 아주 한 250만원짜리 보고 왔는데 헉 했어요. 헉. 너무 예뻐서. 세상에 그렇게 이쁜데 돈이 비싸서 그냥 가져오지. 그 매니아가 키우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걸 구입하려면은 안 되고 <laughs> 그러니까 그냥 보고 왔어요. 근데 요거 또 키우는 재미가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새로 가져온 게 뭐가 있지? 여기 덴시폴로룸이에요. 덴시폴로룸인데 요렇게 예쁘죠? 요런 아이는 10,000원 하겠습니다. 덴시폴로룸. 아유, 그냥 귀여워요. 귀여워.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여기 마소니아 꽃이 피니까 향이 굉장히 좋네요. 이건 10cm 화분에 있고요. 이 아이들이 이제 꽃이 안 핀 아이들이에요. 근데 꽃 핀 아이들. 이렇게 꽃이 피니까 이렇게 향기가, 제가 보니까 이게 핑크색 꽃이 이렇게 오래되면은 하얀색이 된 것 같아요. 이게 가져왔을 땐 더 많이 핑크였는데 갈수록 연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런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여기가 이 아이도 새로 가져왔는데 어저께 또 손님이 오셔서 또 몇 개 팔았어요.
텍툼입니다. 텍툼이고요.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하얀 꽃이 피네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텍툼 요렇게. 그리고 여기는 집노예요. 집노. 아, 진짜 귀엽죠? 집노 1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집노예요. 집노 20,000원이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또 너무 예뻐. 얘는 보시면 이름이 기갑 남봉옥 금 군생입니다. 사이즈 한 12cm 화분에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되네요. 이렇게 기갑. 요 아이도 요거는 이제 좀 파란 빛이 많이 도는데 그래도 금은 많아요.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요 아이도 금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다 밑에도. 이런 식으로. 요런 아이는 15만원 하겠습니다. 화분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아, 또 제가 일을 저질렀어요. 이렇게 가져와요. <laughs> 맨날. 여기 기갑 남봉옥 금, 요 아이는 14만원이고요. 요렇게 금이 전체적으로 엄청 잘 들었습니다. 요 아이도 기갑 남봉옥, 이 아이는 가격이 16만원이고요. 뒤까지 이렇게 다 들었습니다. 오, 너무 예쁘죠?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새로 가져온 거. 얘는 리틀 스페이노스, 스페노이드, 리틀 스페노이드. 자, 특이하게 생겨서 가져왔어요. 동글동글하니 귀엽잖아요. 얘는 10,000원입니다. 10cm 화분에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또 소개 안 한 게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다른 거 또 소개하러 가겠습니다. 벤바디스. 제가 이걸 소개한다 놓고 맨날 잊어버리고 가요. 세상에. 이렇게나 너무 이쁘죠. 뭐 저번에 영상 찍은 거는 다 팔았어요. 그래서 또 가져왔어요. 근데 정말 이쁘지 않나요? 가격 대비 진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다 묵은둥이에요. 보세요. 도톰하고 사이즈는 17cm 정도 되고요. 가격 16,000원에 판매할 거예요. 야, 여기도 아주 삥 둘려서 다 있어요. 이렇게 자구가 되게 멋있습니다. 완전.
이게 지금 엄마고요. 자연군생입니다. 100% 자연군생이에요. 적심 아닙니다. 이거는 적심하면은 얼굴이 똑같이 나올 수 있어요. 적심하면. 그리고 또 오래 묵고 나이가 많아져야지 이 얼굴이 작아지면서 이 작은 아이들하고 비슷해지는데, 그래도 요거 하나만 이렇게 한 1년을 넘게 이렇게 머리 하나만 있다가 이렇게 자구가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엄마가 세력이 좋겠죠. 이렇게 적심 아니고 얘는 자연군생입니다. 근데 요거는 요거랑 요거 두 개 있다가 두 개 1년 넘게 있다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구가. 네, 그런 거 또, 그리고 요거는 4만원짜리인데요. 요것도 자연군생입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더 오래됐겠죠? 20cm 정도 되고요. 요게 엄마인데 요게 커요. 근데 계속 요렇게 세 개가 있다가 요렇게 자구가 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요렇게 있다가 요건 또 자구를 새로 다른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많아요. 요거는 4만원입니다. 사이즈는 20cm 됩니다. 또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어요. 물이 많이 들었었는데 또 며칠 사이에 빠진 것 같아요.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무튼 저 마소니아 때문에 이 농장 안에 들어왔는데 향기가 진동을 해요. 깜짝 놀랐습니다. 세상에 두 개 피었는데 저렇게 향이 좋습니다. 오늘 또 해피한 날 되시고요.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